그런데 전체적으로 이렇게나 이게 뿌리다 그 말이에요. 들소, 큰 들소, 대지 말고 들소. 뭐예요 이게? 정확하게 보면 주여 큰일 났네 이거. 이제 아까 이거는 한번 저기 하나 좀 축소해 갖고 복습 차원에서 아까 위에서 내려와서 뱀이 이렇게 해서 양털이 이장해 갖고 문재인, 문재인 머리통, 박근혜, 적은 박근혜, 스몰 박근혜, 큰 박근혜, 큰 박근혜. 그래서 양털로 이장한 뱀이 박근혜 목을 단번에 물어뜯은 문재인이, 문재인이 시켜서 카톨릭이 그랬단 말이에요. 로마 교황권이. 주여. 자, 이건 이 정도 하고, 이게 그 그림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이게 지금 요거는 이제 복사한 날짜고, 어, 잠시 제가 하려고 이제 이건 없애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이거는 동영상 보시면 이게 자주 나오는데요. 자주 나올 텐데 그, 그러기 전에 음, 이게 지금 동영상 보면 자, 스몰 적은 용, 적은 용, 어, small dragon, small dragon 평양, 평양, 평양 head. 그러니까 small dragon head 평양, 그리고 body, small dragon body and 서울. 그래서 아이씨비엠, 아이씨비엠은 이렇게 이제 날아가고 저기 아이씨비엠 이제 불발로 이제 저기를 하는데 여기가 이제 뭐예요? 리본, 리본이라고 있고 목걸 목매다는 저기 줄만이라는데 여기가 시진핑이 이렇게 있고 시진핑. 그러는데 용이 이렇게 불타는 용이 이제 불이 불에 탄다 그 말이에요. 용이 불에 타 죽는다 그 말이에요. 이제 타 죽는데 그 밑에 뭐 있냐? 이게 얼핏 보면 이게 저기 나왔는데 이거 홍라이, 홍라이고 주요. 자, 자, 이 잘난 양반들. 자, 이 홍라이, 이 야리꾸리 한 저기 표정지는 이 홍라이, 리본 이렇게 하고요. 코, 코, 입, mouth, mouth, 턱. 홍라이, 홍라이 김정은이, 김정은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문재인, 여기는 악마 입속으로, 악마 입으로 끌려 들어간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여기도 김정은이, 여기도 김정은이요. 여기도 김정은이 주여, 김정은이, 김정은이 갖다 놓고 하자. 자, 요놈이다 그 말이에요. 주여. 자요. 요놈이 김정은이요. 요놈, 요놈이요. 김정은, 김정은 볼탁지, 김정은 볼탁지, 김정은. 그 김정은 있고 또 여기 아이씨비엠, 아이씨비엠 이렇게 날아가는 아이씨비엠, 아이씨비엠인데 대륙간 탄도미사일 여기가 김정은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름, 이놈이 김정은 이렇게 뭘, 뭘 아이씨비엠 head, 아이씨비엠 head, 김정은 head, 아이씨비엠 head and 김정은 head 이렇게 크로스, 크로스 해놓고 또 그렇게 해서 이렇게 small dragon head 평양 body and 서울, small dragon body 서울 이렇게 해서요. 아이씨비엠, 아이씨비엠이라고 했고 김정은 head, 김정은 head, 여기도 김정은 문재인이, 문재인이 head인데 이제 이거에 문재인이 어떻게, 김정은이 어떻게 됐냐? 자, 요렇게 해놓고 보면 주요, 요, 요놈이 지금, 응? 아주 통곡을 하고 있다고 말이야. 통곡을. 이놈이. 응? 아이씨비엠 때문에 신세 조져버려갖고 나 죽었네, 나 죽네 하고 이놈이 지금, 예. 뭐예요? 김정은이. 김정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있고 또 뭐예요? 교황. 이놈이 교황까지 같이 가 겹쳐져 갖고, 자, 주여. 자, 이 김정은 얼굴에가 교황, 뱀 입 벌리 모자. 이거 뱀 입 벌리 모자, 뱀 입 벌리 모자. 주여. 이놈보다도, 이놈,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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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여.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 여, 이놈 가서, 요렇게 하면, 뱀 입 벌리 모자. 뱀 입 벌리 모자예요. 뱀 입 떡 벌리 모자. 이놈들이 건방지게 해요. 여, 하늘 향해서. 교황, 여, 리본, 리본 이렇게 교황 이렇게 입 통곡하면서 이제 죽, 죽어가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보면 얘가 김정은이다 그 말이에요. 얘 김정은이하고 이라고 합쳐놨다 그 말이에요. 이놈하고. 이놈하고. 얘 절곡을 하고 있다 그 말이야. 응? 너희가 다 이렇게 된다 그 말이야. 이놈 자식들아. 응? 여, 여, 불바다가 돼. 한반도로 불바다가 만들어갖고 너희 바, 만들면 일꼬라지 된다 그 말이야. 주여요. 뭐요? 이렇게도 한반도 지도, 한반도 지도인데, 한반도 지도. 아이씨비엠이 여기서 불은 저기, 여기서 이제 불 저기라는데, 뭐야, 이거 툭 분질러 없어. 김정은 머리통에서. 이거 머리통에서. 요게 요렇게 하는데, 분질러 없다 말이야. 뚝 분질러 없다 말이야. 뚝 분질러, 분질러 없다 말이야. 이게. 이렇게요. 아이씨비엠 head, 아이씨비엠 head, 대륙간 탄도 아이씨비엠 head. 요렇게 나 계속 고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해서 뭐예요? 탁 분질러 없어. 이게 분질러 없어. 뭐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었다고 하네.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아이씨비엠, 아이씨비엠 head, 아이씨비엠 head가 이라고 되었단 말이야. 이놈 머리통에서. 이거 김정은 머리통에서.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딱 아이씨비엠 요렇게 날라, 요렇, 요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못 가고 요렇게 지금 요렇게 되었단 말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딱 요렇게 되었어요. 뭐예요? 아이고, 주여. 주여. 이 김정은이 머리통에서, 이놈 머리통에서, 응? 그게 어디로 갔어? 뚜껑, 뚜껑, 뚜껑이 날아가 버려. 볼펜, 내 볼펜 뚜껑 날아가 버렸어. 그걸 찾아야 되는데, 이놈 머리통에서 이렇게 되었단 말이에요. 아이씨비엠이. 이렇게 핵 꺾어져 버렸단 말이야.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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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서 이렇게 꺾여 버렸단 말이야. 꺾여, 얘가 부러져 버렸단 말이야. 부러져 버려. 야, 부러져 버렸어. 여, 김정은의 머리, 김정은의 머리통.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건 이제 여기서 정리하고, 동영상마다 따로 이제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자, 그거의 문제가 아니라 김정은의 저를 하고, 이제 명박이 성한테 내가 한마디 할, 할 게 있어, 지금. 아, 바쁘네, 오늘. 오늘 주일 아침 알차 되고, 볼펜이 어디로 갔을까? 주여. 내 지봉인데, 잠깐 정리 좀 하고 볼펜 좀 찾고. 지금 여러분들 이걸 봐도 무엇이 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응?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야. 응? 무엇이 뭐인지 하나도 모르겠지. 음. 모르, 몰라요, 정상이지. 그 우리 하나님만이 알고, 하나님께서 택한 자만이 알고. 자, 이건 리본이 이렇게 큰 노란 리본이요. 응? 리본이 지금, 예, 리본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리본이, 리본이 스프링 빠져버렸나 보네. 음. 그런데 그게 지금 어떤 적이냐, 주여. 성한 아바라 명박에서. 어, 이 사진 말고 이 사진보다 더 좋은 사진 있잖아. 아이고, 참말로 우리 성. 어쩌면 이렇게 이때를 이해하려고 이 사진도 포즈도 아주 똑같이, 뭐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누구 보고 한 소리인지 모르네. <laughs> 내가 지금 거짓말한다 소리, 듣기로. 자, 응? 성아, 어쨌거나, 어쨌거나. 미안해요. 응? 나 일하고까지 하려고 안 했는데, 하나님께 사랑하니까 다 기가 막히게. 그래서 동영상을 지금 스무 개를 만들어서 스무 개를, 거의 스무 개, 스무 개를 할 때 열 한 몇 개를 만들었는데, 아주 이제 화면이 자동으로 조정되는 이제 명박이 알아보기 쉽게. 이게, 이게 노트북 연결해갖고 이걸 하니까 모니터가 이게 선이 안 좋아. 주여. 자, 이렇게 보면 조금 덜 저기랑 뭐 색깔 있는 것보다. 주여. 그래도 우리 명박이 성은 내 페이스북에 들어와서 그렇게 저기를 하시고 라니까 그래도 눈치가 빠르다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정이 그 저 정회장한테도 그렇게 얼른 눈에 띄었지. 눈치가 눈치가 있어야 돼. 그래야 그래야 밥이라도 안 굶고 해야 돼. 우리는 눈치가 좀 둔한데 여기서 고개를 조금만, 우리 성아가 지금 고개가 이렇게 해서 야락 틀면 돼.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아직 모르겠죠. 이 지금 명박이 성 head 좌연 일, 삼 도 꺾으면 돼. 뭐예요? 정확한 명박이 성, 졸린 듯 만듯한 그 눈, 요 졸린 듯 만듯한 그 눈, 리본으로 해놨어요. 리본으로, 리본으로 눈 기가 막히다 하면 하나의 방법. 머리, 또 머리 헤어스타일도, 헤어스타일, 요 헤어스타일 딱 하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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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고 고개가 지금 살짝 숙이면 돼. 이렇게만, 요렇게만 숙이면 되는데 딱 이렇게 하면 명박이 가리마, 명박이 성 가리마, 칠, 뭐예요? 팔 대, 팔 점 이 대 오 가리마, 팔 점 이 대 오 가리마, 거의 그냥 구 대 일을 가리마네. 구 대 일. 자, 요 머리 이렇게 가리마에서 이렇게 가리는데 딱 나만 알게 하나님께라고 해놨다고 말이에요. 아무도 모르게 뭐, 뭐예요? 예? 요 명박이 성 정확하게 볼, 볼요, 납실납실한 볼, 납실납실한 볼. 우리 저 명박이 성님 요렇게 있고 요렇게 가리맞단 이마 혼칠한 좀 내문단 이마. 누가 악소리 할거예요? 정확한 이명박이, 이명박이 얼굴이다 말이야. 이명박이 얼른 보면 잘 몰라. 이명박 씨 얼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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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정확하다고 말이에요. 응? 이거를 조금 더 클로즈업 해볼까? 자, 요. 좀 더 멀리 해도 멀리 하면 멀리 할수록 더 잘 보이고, 요, 요, 요. 이렇게 하면, 요. 이렇게 해서, 자, 요. 정확한 명박이 성 얼굴. 누가 이걸 아니라 그랬어요? 응? 정확한 명박이 성 얼굴. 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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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가리마, 가리마, 이렇게 가리마. 이 고개만 이렇게, 이 고개를 이렇게 숙이면 돼. 이렇게 반듯한 고개를 이렇게 숙이면 볼, 볼, 이렇게. 명박이 성이다, 그 말이야. 이제 이 정도 했으니까 명박이 성이 이제 처세를 잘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뭔 처세를. 이제 이게 뭐, 어디가 지금 새겨진 줄 알아요, 이게? 이게 어디가 새겨진, 지금 명박이 성이요. 이 얼굴이 어디가 새겨진 줄 아냐고. 명박이 성 얼굴이요. 눈, 눈 아줘요. 눈꺼풀 아줘. 기가 막히게 하나의 방법이, 이게 하나의 방법이요. 이게 만세전 태초전에 새겨놓은 돌이요. 돌. 이게 명박이 성이 거기에 다 임의대로 한 게 아니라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만세전 태초전부터 이, 이때를 알기라고 해놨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어쩔 거예요. 어쩔 거예요. 이제 여기도 자세히 들어가 보면 여러 사람들이 보이는데요. 박근혜도 있고 용이요, 용, 여가.
자, 뭐일까? 자, 용. 이건 마귀, 악마. 자, 용. 요, 용. 삼지창 말고 하는 용, 용, 용 머리. 이건 뭐예요? 천사. 천사 눈이 보이고, 이거 뭐예요? 기가 막히다 말이에요. 세월호 박힌 거예요. 자, 이거 뭐일까? 세월호, 세월호, 세월호. 이 선수애가 김정은이가 있고, 김정은이 다 북한하고 다 연계돼갖고, 이, 이 죽일 놈 인간이 이제 문재인이가 북한하고 연계돼 다 했다고 말이에요. 선수 뱃머리 처박힌 데가 김정은이 있다. 뭐예요? 이 세월호가 처박혀서 썩은 순간 김정은이도 이제 다 끝났다 그 말이에요. 이 자식도. 이 자식도 끝났다 그 말이에요. 이제 같이 너희들이 세월호와 똑같이 다 박근혜고 뭐이고 너희는 다 이 모양이 된다 하고 이라고 했다 그 말이에요. 아, 이 문재인이고, 자, 명박이고, 그 저기가 여기 리본 열아홉에서 멧돼지, 영국 여왕, 영국 여왕 우에가 멧돼지, 멧돼지 있고, 뭐, 뭐 이제 다 그 저 동영상 올려놓은 거 보면 그거 다 알 거라고요. 나머지는 이 천사, 천사가 이렇게 세월호, 이 천사, 이 천사가 기가 막히잖아. 천사에 선 하면서 천사 목에다 세월호를 걸쳐놨어. 예수님 여가 있고 세마포 있고 지팡이라고 지고 예수님. 응? 그리고 단원고 학생들이 단원고 학생들이 막 댕기머리하고 막 주먹 불끈 쥐고 하는 얘기들이 막 여기서부터 달려나가. 이 동굴 같은데 요리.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 짐승, 계시록에 나오는 짐승, 머리는 사자요, 뭐 어, 저기는 곰이요, 뭐는 저기고 해서 뭐 여러 가지 하는 이거 뭐예요? 까마귀 해치대기 날린다고 말이에요. 손바닥에 놓고 요리 나는 왜 애들 막으라고, 애들 도망 못 가게 하라고. 이 댕기머리 하고 단원고 학생들이 막 들고 예수님께 내라고 기도를 하고 세월을 이렇게 딱 지켜서 마귀가 가깝게는 못 가고 이러고 있다고 말이에요. 응? 이게 영적 전쟁터다 그 말이에요. 이놈들아. 어쩔까 근데 그가, 그가 바로 어디가? 응? 자, 이 큰 멧돼지, 그 reptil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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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국 그 비밀 피라미드 조직, 그 비밀 조직 그 안에가 명박이가 들었다고 말이에요. 명박이가. 명박이, 박정희, 여 쭉 해서 쭉 얘가 다 있어. 김대중이, 김영삼이, 노무현이, 얘가 다 했다고 말이야. 이 멧돼지 안에가. 다 영국 안 거친 놈이 없다고 말이야. 역대 대통령들이. 이 빌어먹을 놈들이. 응? 이 쪼다 같은 놈 인간들 참말로 어쩔까. 그러고도 나라 지도자라고 하고 하나같이 영삼이고 누구고 대상이고 대중이고. 응? 그러니까 시킨 대로 그지라고 북한에다 햇볕 정책 뭐라고 퍼다주라면 퍼다주고, 응? 국민들 볼모로 삼아 이렇게 잡아 죽이라면 죽이고 오지감이 이랬겠냐. 여, 명박이요, 명박이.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이제 저, 이제 하나님 말씀 감동을 하니까 명박이 성 내가 확실하게 내가 얘기를 해줄게. 이제 성경책 들, 내가 저거 들고 와라고, 들고 와서 성경책 보고 무조건 하나님한테 빌라니까 들고 왔더만. 그것까지 잘했는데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자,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 명박이성이 이제 내가 시킨 대로 해야 돼. 세월호 이번에 재판 그 정상적으로 받고 피하지 말고 정상적으로 받고, 요 뭐요? 세월호요, 세월호. 세월호 관여되었다 말이에요. 이 명박이도. 그거가 다, 그러니까 불어. 박근혜는 이미 늦었고, 박근혜는 해봐야 누가 알아주지도 않으니까, 명박이는 이제 하나님께서 그러면 구원을 해준다고 말이요. 이걸 이실직고 하라고 말이요. 어? 그러면 문재인은 바로 내려야 돼. 명박이 입에서. 그러니까 지금 함부로 못 건들고 명박이 눈치만 보고 살살, 어? 그러면 지금 그러고 가겠어요. 아이씨비엠 거꾸로 해라고 해놨잖아요. 북한 아이씨비엠. 요, 다 해놨다고 말이에요. 여기다 아이씨비엠까지. 대륙간 탄도미사일. 돌려줄까? 이 돌 안에가 다 들어있다고 말이야. 응? 주여. 자, 여기가 대륙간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 삼성 이건희가 저 영국 여왕 머리에다 이라고 해놓고 발사를 하고, 뭐예요, 북한 김정은이 요놈이 돈 좀 달라고 시커먼 손 벌리고 뭐예요, 누구한테? 문재인 이놈한테, 문재인 이놈한테 노란 리본 아주 큰 리본을 갖다가 문재인 대갈통에다 여기다 해놨잖아요. 문재인 대갈통에다가 아주 대형 노란 리본 노마 교환 거라고 하고 했는데 뭐예요? 김정은이가, 김정은 이놈이 여기서 아이씨비엠 이놈을 발사를 해야 되는 돈 주라고 손 벌리고 있잖아요. 지금 손 벌리고 있죠. 이재용이, 이재용이 삼성그룹 부회장 너 이 개놈 새끼, 응? 너 네 명대로 너 가족이 이 땅에서 조금이라도 살려면 너 빨리 나 찾아. 어디 건방지게 나와서 감옥에 있을 놈이 기어 돌아다니고 껍죽대고 다녀. 이 하늘 들어온지를 모르고 이 죽일 놈의 새끼들이. 지금 이렇게 아이씨비엠이라고 해놨단 말이야. 거기가 명박이가 지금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저, 명박이 대, 저 성한테 내가 좋은 말로 얘기하니까 문재인이고 이건희고 다 해서 엮여갖고 박근혜고 나까지 엮여서 이 세월호는 우리가 한 거예요 라고 얼른 이실직고해. 그러면 내가 그 죄를 하나님께서 그런다고 말이야. 감동으로 맨 일, 일 호로 내가 사면을 해줄 테니까 이 정도 말을 하면 이제 알아들어야지. 응? 자, 여가 있다고 말이야. 여가. 여가, 여 명박이성 얼굴이. 자, 여, 응? 명박이 성 얼굴이 여가 있다고 말이야. 여가, 여가, 명박이 성 얼굴이요. 이명박, 이명박이라고 도장에 딱 찍어져갖고, 어? 그러니까 얼른 세월호를 까. 세월호를 까면, 그러고 내가 죄인입니다 하고 달게 받으라 그러면, 받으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거를 자복을 하고 해결을 하면 하나님께서 바로 이뻐해 본다 그 말이요.
그런데 박근혜는 이미 이제 어? 저렇게 밖에서 태극기가 계속 감싸고 도니까 이 저 구더기밖에 없는 머리통에 구더기밖에 없는 썩은 호박인데 계속 밖에서 아니 익은 호박 익은 호박 노란 호박 노란 호박 하고 하니까 진짜 자기가 노란 호박인 줄 알아. 썩어서 지금 썩은 내가 나는데 그러지 말라고 그러. 문재인도 마찬가지고 어? 지지도가 뭐 이 퍼센트 칠, 막 올라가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올라가고 내려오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내려오고 나 이거 나 어느 나라가 올라가자마자 일한 것도 없는데 구십 퍼센트대 팔십 퍼센트대에서 막 지지도가 높다는 일, 일 년이 다 되도록 한다는 나 웃기는 그건 뭔 무슨 히틀러도 아니고 응? 일왕이나 하는 그런 독재자가 하는 저기지 그게 뭐여. 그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한다고 말이에요. 지금 여기도요 교황이 이렇게 교황이요 큰 교황이가 얼굴이 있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많이 할 필요 없고, 자 교황권에가 문, 이명박에도 교황권이 지금 하수이라는 걸 아니까 살고자 하면 이실직고해. 그러면 내가 사면을 제일선으로 해줄 테니까 막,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감동을 주신다고 말이요. 어, 이놈들은 문재인 이놈이나 박근혜나 이 김정은 여러 놈들은 무기징역 해갖고 평생을 감옥에 살더라도 명박이는 내가 사면을 시켜준다고 말이요. 얼마 안 가서. 그러니까 이실직고 하라고 말이요. 세월호는 우리가 주범이라고. 문재인은 죽었다 깨어나도 안 할 놈이고. 하라면 얼른 해. 그러니까 여. 정확한 명박이 얼굴이 얘가 있단 말이야. 이명박. 나 이명박 주범이요. 이 한 저 여기요. 이거 뭐 영국 여왕 아주 탐욕스러운 멧돼지. 멧돼지요. Reptilian, reptilian. 응? Reptilian 같이 해갖고 이건희도 얘가 있고 이건희가. 그러니까 이 세월호, 이거 세월호다고 말이에요. 세월호. 얘가 김정은이 세월호 딱 이놈의 자식을 이 머리 뱃머리에 썩은 데가 나왔다고 말이에요. 썩었다고 말이에요. 썩어 이제 이건 다 끝났다고 말이에요. 지가 개지랄 떨어도 하나님께서 목숨 따본다고 말이에요. 네가 지하 백 미터에 숨었든 천 미터에 숨든 물속에 기어 들어가 있든 어디 들어가 있든 하나님께서는 만물이 벌거벗었어. 벌거벗어. 이놈 뭐예요? 만물이 물, 맑은 물속에 송사리 때 노는 거나 그치 훤하게 보인다고 말이야. 네가 바위 속에 들어가도 어, 지하 암반을 뚫고 오백 미터 들어가 숨어 있어도 너는 여지없이 잡아 죽인다고 말이야. 하나님께서 한번 작정을 했으니까 네 악독이 너무 문재인이나 너나 박근혜나 하나같이 다 박근혜는 그래도 이용당해갖고 이용당했어도 어느 정도 권력욕 때문에 눈이 멀어서 저런 거고 박근혜도 응당 벌을 많이 받아야 돼. 왜? 가장 맨 일선에서 막아야 될 어떻게 보면 이명박이는 일선에서 물러난 사람이고 어? 힘도 별로 없고 문재인이는 아직 대까마까 뭐 꿈도 못 끼는 쪼무라기였고 박근혜한테 그 힘이 있었는데 그거를 자기가 힘을 못 썼으니까 하나님 주신 그 권력을 못 썼으니까 그 죄를 응당 이스라엘 백성만 많이 받아야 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소리 말고 이, 이, 이 숟가락만한 돌 하나에가 세월호부터 아이씨비엠부터 이것이 하루아침에 됐거냐. 이 돌에다 새겼을 때 이 수적 숟가락만 해 노트북이에요. 에이치피 노트북 안에 올려놓은 거예요 이게. 어?
자, 에이치, H, 에이치피 노트북 하나에 올려놓은, 이 노트북 위에다 올려놓은 거예요. 숟가락만 하니까, 무겁다 안 하니까. 큰 것 같으면 노트북 찌그러져야지. 숟가락만 해, 숟, 숟가락. 응? 이게 다 나와 있다 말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온전하겠어. 그러니까 안 된다 말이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얼른 이명박 씨, 나 한 번 더 보여줄게. 자, 명박이 얼굴. 자, 이명박이 얼굴. 성은 그래도 뭔가 안다 그 말이야. 응? 눈치가 있더라 그 말이야. 나한테 그러고 하고 나도 또 밉지 않고 그러고 받아줬고 내가 그렇게 인사를 했으니까 얼른 이실직고해. 세월호가 우리가 주범입니다 하고 문재인이가 아주 그 앞장 섰습니다 하고 하면 저거는 바로 기어 내려와야 돼. 보따리 쌀 것도 없이 끌어내려, 끌어내려볼 거예요, 국민들이. 주여. 자, 문제, 이, 이 김정은 이놈 뭐 오고 말고도 할 것도 없어. 자, 주여. 자, 이거다 말이야. 명박이. 살고자 하면 무기징역 안 살고 살고자 하면 자수하여 광명 찾자 그 말이야. 자수하여. 금방 하나님께 이렇게 밝혀본디 이제 이 동영상 돌아보면 자수하고 말고 없어 가나 그래도 자수하면 재판에 떴다 나가라 그 말이요. 다 불어. 다 불라고. 그것이 이명박 씨 당신이 살 길이에요. 이제 안 하면 내 손에 걸렸다면 빼다고도 못 치네 이제. 그래 안 하고 나한테까지 넘어오면 이명박 씨는 영원한 이제 햇빛 못 본다고 말이에요. 하나님께 그라고 만들어 버려 이제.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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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들 하수인 노릇 해야 되겠어요? 이게 뭐예요? 어? 이 인간이 구일이 폭파 테러했다고 이라고요. 어? 빌딩 폭파한 데다 지금 이라고 해놓은 거예요. 이놈을. 어? 그런데 그런, 그런 하수인들이 핫발이 하수인 노릇 해야 되겠냐고 말이에요. 또 어딨어? 박근혜. 박근혜 오저 겁먹지 마, 너 임마. 죄를 졌어. 벌을 달게 받아야지. 이런, 이런 맹, 맹치들, 이런, 이런 핫발이, 이런, 이런 적이나 해야 되겠냐고 말이요. 응? 이런, 이런요. 응? 여, 이, 이, 이 할맛이나, 이, 이 교황, 이 가져가는, 이, 이, 저, 영국 여왕 이 앞에다 해놨단 말이야. 영국 여왕. 응? 여기는 교황, 교황이라고 하죠. 뱀. 누가 이걸 아니라 했어. 이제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시초에 불과하니까, 이명박 씨, 이제 이걸 이어서 동영상 올라가는 계속 보고, 가족들이, 이명박 씨 가족이라도 보면 빨리빨리, 아, 그, 여, 저, 이명박 씨한테 알려줘. 자수하여 광명 찾아. 자수하여. 그, 나 그 말만 하고 싶어. 자수하여 광명 찾자. 응? 그것이 제일 현명한 방법이니까, 여. 이걸 누가 아니라 했어요. 응? 주여, 아버지, 아버지. 정확한 이명박 씨요. 이명박 씨. 이명박 씨. 눈, 눈. 오른쪽 눈, 왼쪽 눈, 코, 자, 입, 이렇게 턱, 머리, 머리. 이명박 씨. 정확하게. 내가 이걸 잠깐 빼서 잘 안 보일지 모르니까 더 가까이 대볼게요. 그냥.
자, 손으로 이제 이거 손으로 지금 조금 떨기는 떨어도, 자, 이명박 씨 주여. 볼펜으로 그 끊었더니 눈이 제가 됐네. 이거 정확한 이명박 씨. 자, 음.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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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본, 리본은 눈, 요 오른쪽 눈, 오른쪽 눈, 코. 자, 입이라고 가려졌고, 머리, 가리마, 가리마 이렇게 되라고 넘겨줬고, 주여. 지금 그러니까 이 모습이 여기서 이렇게 숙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 가리마가 지금 구 대 일 가리마인데 구 대 일, 얘가 여기 가리마, 가리마 이렇게 됐고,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말이에요. 이명박 씨. 정확한 이명박 씨. 자수해서 광명 찾아. 할렐루야. 아버지, 우리 이명박 성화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그리고 문재인 씨나 박근혜 씨도 불쌍히 여기셔서 저로하여 저들을 온전한 자복과 뼛속까지 스며드는 악한 영에 사로잡힌 저들을 아버지 돌이키게 하여 주셔서 생명의 말씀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셔서 저들을 새 사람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고, 저로하여 저들까지 끌어안고 이 나라 통일 한반도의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뜻에, 뜻을 부족한 이 자녀와 우리 민족 칠천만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 앞에선 한반도 통일의 시대를 활짝 열어주실 아버지의 백성들 앞에 아버지 백성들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제게 능력 주시고 권능 베풀어 주셔서 온전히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북한의 김정은 정권과 이, 이 어리석고 우매한 자들을 이제 속히 문재인 씨를 이 땅에서 발곤쇄신하여 발본색원하여 아버지 저들을 엄히 다스려 주 하나님의 영으로 오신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으로 저들을 아버지 돌이키지 않는 저들을 엄히 다스려 가라지와 같이 불못에 단을 매어 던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그들이 돌이켜 살고자 하면 저를 찾아 그들이 저를 찾아야만 결코 이 땅에서 그들의 목숨을 부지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해주셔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히 드리며 영광을 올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버지께서 하시나이다. 영광으로 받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큰 범죄함을 저질러고도 깨닫지 못하여 서로가, 서로가 사분오열 서로 헐뜯고 아직도 당짓고 서로가 잘났다고 우기며 분내고 시기하며 질투하며 아버지 원수 같기를 밥 먹듯이 물에 밥 말아먹듯이 하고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저 문재인 씨와 그를, 그를 따르는 소수의 불의한 자들과 로마 가증한 짐승 교황을 따르는 이 땅의 수십만 명의 불, 불쌍하고 어리석고 우매한 자들을 속히 그들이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저로하여 가라지와 같이 단을 매어 뿌리채 뽑아서 그들을 불못에 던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며 아버지께서 그 능하신 오른팔로 저를 붙드사 어찌 제가 능치 못할 일이 있겠나이까. 주여 굽어 살피사 미국의 도널드 제이 트럼프의 마음도 굳건히 절호하여 세우게 하셔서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받들 수 있는 사명자로 사명의 길로 나올 수 있도록 더욱더 엄히 경, 경, 엄한 말씀으로 주시는 뜻을 받들어 견책하고 권면할 수 있도록 하여 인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영광 받으시옵소서. 홀로 받으시옵소서. 아멘, 아멘.